8x, p가 양수. 그러면 x축, y축 뭐 이런 식으로 갖다 넣게. Y의 제곱은 8px. 그러면 f라고 하는 초점은 얼마가 돼야 돼? 2p, 0 맞나? 그치? 자, y좌표가 양수인 점, x는 4p. 그럼 x는 4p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x는 4p 하고 y좌표가 양수인 점 p라고 잡은 거지, 그치? 그럼 p라는 점의 좌표는 4p, 컴마 y의 제곱은 얼마? 32p의 제곱이니까 결국 플러스 4루트 2p 이렇게 돼야 되겠네. 양수라고 했으니까 y좌표가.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점 P에서 이 포물선이 준선거리의 거리가 18이라고 했어. 그럼 여기는 x는 마이너스 2p고, 그치? 그럼 여기서부터의 거리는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가야 되는 거니까 4p에서 2p가 여기는 얼마? 6p. 그래서 6p는 18이니까 p는 얼마? 3. 맞습니까? 그러니까 점 P라는 점은 뭐가 돼야 돼? 12, 12루트 2 맞아 얘들아? 이게 위에 접점이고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자, 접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뭐였어? y1 곱하기 y는 2p의 x 플러스 x1 맞나? 괜찮아요? 그럼 y1 12루트 2 y는 2 곱하기 p가 3 x 플러스 12 이런 형태가 될 테니까 나눠주면 2루트 2 y는 x 플러스 12. 뭐 이거 뭐 더 정리할 필요도 없겠지. 뭐 한쪽으로 다 넘기든가, 그치? 이해갑니까?